2024학년도 고등학교 입시가 모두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등학교 입시를 치르는 학생들이 전체 중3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흔히 고등학교 입시를 치르는 학교라고 하면 과학, 수학 능력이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는 영재학교, 과학고등학교, 전과목 또는 국영수 가사 등 주요 과목이 우수한 학생들 중에서 선발하는 전국 자율형 사립고등학교를 줄여서 말하는 자사고, 영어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 중에서 선발하는 외국어고등학교, 국제고등학교를 말합니다. 광역단위 자율형 사립고등학교는 추첨으로 선발하는 서울 16개 학교, 내신 성적으로 선발하는 서울 지역 외 8개 학교도 있습니다. 지난 6월 교육부에서 자사고, 외고, 국제고의 존치가 명시되고 2028학년도부터 적용되는 대입 개편이 확정되면서 특목고의 인기 상승이 예측되었습니다. 화면의 표는 지난 3년의 중3 학생 수와 각 고교 유형별 총 지원자 수입니다. 올해 2024학년도에 특목고는 20,462명을 모집했고 35,361명이 지원하여 전체 1.73대 1의 경쟁률을 보여 작년보다 상승했습니다. 전국 중3 학생 수 대비 고교 유형별 모집 인원을 살펴보면 영재학교 0.19%, 과학고 0.37%, 전국 자사고 0.58%, 외고 국제고 1.50%, 광역자사고 1.95%로 전국 중3 수 대비 4.58%를 모집했습니다. 지원 인원은 영재학교 1.16%, 과학고 1.28%, 전국 자사고 1.07%, 외고 국제고 2.12%, 광역자사고 2.29%가 지원하여 전국 중3의 약 13명 중에 1명은 특목고에 지원했습니다. 영재학교 과학고는 불합격했을 때 후기 학교에 중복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복 지원한 인원을 포함한 수치입니다. 최근 3개년의 지원 비율을 따져보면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추세라는 것이 확인됩니다. 지원 비율의 상승 원인으로는 특목고가 대입에 유리하다는 인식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대학교에서 발표하는 고교 유형별 합격생 수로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은 2024학년도 고등학교 유형별 모집 인원과 2025학년도 대입 모집 정원과 비교입니다. 이공계 특수대 2250명, 의약학계열 6617명을 포함한 최상위권 대학의 모집 정원은 61,990명입니다. 특목고가 대입에 유리하다는 인식은 상위권 대학의 학생부 종합전형 정시 인원의 증가와 이를 뒷받침하는 각 고등학교의 대입 실적 발표입니다. 화면은 2023-22학년도 이공계 특수대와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한양대, 서강대의 특목고 합격 비율입니다. 가장 높은 비율은 카이스트로 23학년도 76.55%, 22학년도 75.45%, 가장 낮은 비율은 한양대로 23학년도 19.98%, 22학년도 22.26%입니다. 다음 화면은 성균관대, 이화여대, 중앙대, 경희대, 한국외대, 서울시립대, 건국대, 동국대, 홍익대, 숙명여대의 특목고 합격 비율입니다. 이 화면에서는 성균관대가 23학년도 26.31%, 22학년도 21.93%로 가장 높고 가장 낮은 비율은 동국대 23학년도 9.77%, 홍익대 23학년도 9.28%입니다. 특목고의 모집 정원이 대략 4.6% 정도인데 상위권 대학에서의 입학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고등학교 입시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